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 오랜만에 명동 야경을 찍는데요. 갤럭시 S 핸드폰 바꾸고 처음으로 찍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남산 타워가 오늘은 녹색이네요. 확대를 좀 해볼 텐데요. 이 야간에 찍는 거라 약간 화질이 조금 초점이 안 맞는 것도 있는데, 야간에 화질이 너무 밝게 나와서 이게 10배까지는 그래도 광학줌이 되지 않겠어요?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지금 제가 요래조래 뭐 조리개 조절도 해보고 야간에 얼마나 잘 찍히는지 테스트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사진을 찍는 거예요. 영상을 찍고 있어요. 예전에 제가 올렸던 S20 플러스랑 영상을 비교해 보시면 야간 시내, 정말 시내 야간 촬영은 정말 환상적이네요. 보시다시피 아주 야간 영상이 정말 선명하게 잘 찍혀요. 오랜만에 이렇게 또 야간 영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는데 어떻게 핸드폰 카메라에 대한 조금 더 여기 이해가 높아지셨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S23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카메라 성능을 기대하시고 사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만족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안녕.